지방선거 여론조사 공표금지 하루 전까지 진행된 광역단체장과 시도교육감 지지도 조사. 먼저 광주시장 지지도 조사 결과 강기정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오십육 점 일 퍼센트, 주기환 국민의힘 후보 구 점 이 퍼센트, 뒤이어 장연주 정의당 후보 이 점 구 퍼센트, 김주업 진보당 후보 일 점 팔 퍼센트 등의 순이었습니다. 전남지사 후보 지지도는 김영록 민주당 후보 오십칠 점 이 퍼센트, 이정현 국민의힘 후보 십이 점 구 퍼센트, 민점기 진보당 후보 삼 점 삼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이어서 오 파전인 광주시 교육감 이정선 후보 십구 퍼센트, 박혜자 후보 십일 점 육 퍼센트, 정성웅 후보 구 점 육 퍼센트, 이정재 후보 오 점 일 퍼센트, 강동환 후보 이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. 지지 후보 없다, 모르겠다는 응답이 오십일 점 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전남교육감은 김대중 후보가 이십오 점 팔 퍼센트, 장석웅 후보 이십삼 점 구 퍼센트, 김동완 후보 육 점 일 퍼센트로 김대중, 장석웅 후보는 오차 범위 내였습니다. 지지 후보 없다, 모르겠다는 응답이 사십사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. 지방선거에서 투표하겠다는 응답은 광주 팔십칠 점 사 퍼센트, 전남 구십사 점 영 퍼센트였고 선거일 투표보다 사전투표 의향이 더 높았습니다. 현 정부 국정안정과 현 정부 견제 중 어느 주장에 공감하느냐는 질문에는 견제를 위해 야당 후보에게 힘을 실어야 한다는 응답이 세 배 가까이 높았습니다. 정당 지지도에선 민주당, 국민의힘, 정의당 순이었고 국민의힘은 광주와 전남에서 모두 두 자릿수 지지를 받았습니다. 이번 조사는 KBS 등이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사흘간 광주와 전남 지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각각 팔백 명씩을 대상으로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활용한 무선 전화면접 방식으로 조사했으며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입니다. KBS NEWS 이성각입니다.